삼성 자기소개서 이 번 항목, 성장 과정에서 영향을 받은 경험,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하시죠? 그냥 학창시절 이야기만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이 항목의 핵심은 바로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단순히 어떤 사람이나 사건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 여러분의 가치관이나 삶의 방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여줘야 해요. 과거에 나는 이러했는데 어떤 경험을 통해 새로운 가치관을 얻게 되었고 그 가치관이 현재의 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스토리를 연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예전에는 개인의 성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지만 공모전에서 팀원과의 갈등을 겪고 해결하면서 협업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토리를 쓸 땐 세 단계로 구성하세요. 첫째, 사건 이전의 나의 모습을 간략히 설명하세요. 둘째, 영향을 준 사건과 거기서 내가 겪은 감정 변화를 구체적으로 묘사하세요. 셋째, 사건 이후에 형성된 가치관과 그 가치관이 현재까지 어떻게 이어져 왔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세요. 삼성은 단순히 스펙 좋은 사람보다 스토리가 있는 사람을 원합니다. 여러분의 특별한 성장 스토리를 통해 삼성 인재상에 맞는 역량을 효과적으로 어필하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취업왕 원픽을 구독하시는 취준생들에게 무료로 자소서 컨설팅을 제공합니다.